우리 때, 우리 때는 결혼하기 쉬웠죠. 집을 뭐 노력하면 뭐 오 년 안에 집을 샀어요. 오 년 안에 열심히 둘이 둘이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오 년 안에 집을 샀다. 근데 요즘은 아예 먼 나라로 가버렸다. 먼 나라로 가버렸다.
이현욱님을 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부동산 뉴스 건축가의 눈으로 읽어주는 시간이죠. 뭐 이런 기사 떴어요. 엠지세대는 집을 사지 않는 이유. 뭐 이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거 무슨 이걸 기사를 써. 당연한 거 아닙니까? 비싸니까. 비싸니까. 그 제, 제가 신혼, 제가 이제 결혼 세대 때, 결혼 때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가 일억이었어요. 일억, 일억, 일억. 뭐 한 이십사 평? 뭐 삼십 평도 일억짜리가 있었어요. 마포 이런데. 마포 이런데. 괜찮잖아요. 여의도 건너면, 직장 여의도 건너면 마포 괜찮은데 일억이야. 일억인데, 어, 대출이 한 오천만 원이 되잖아. 그러면 오천만 원. 오천만 원만 있으면 내가 전세 살 거냐 아니면 살 거냐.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아, 그래, 내가 열심히 일해서 오천만 원을 벌어야지. 되잖아. 되잖아. 그러니까 희망이 있어. 희망이 이렇게. 근데 지금은 십억이야. 열 배가 올라서 십억도 더 하죠. 그러면 월급이, 월급이 여-, 그때 이백이었거든요. 이백? 근데 지금은 월 이천은 아니잖아. 이천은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살 수가 없지. 살 수가. 너무 비싸서. 그래서 자꾸 이렇게 경기도로 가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서울에 집을 샀습니다. 무슨 화성까지 가. 요즘은 화성까지 갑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 집이 비싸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될까요? 혼인율도 떨어지죠. 내가 사랑하는 여자랑 결혼을 해야 돼. 근데 집을 못 사. 아니 얘기도 못 해. 쪽팔려가지고. 여태까지 뭐 했냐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집이 십억인데 어떻게 사냐고. 그러니까 혼인율도. 그러니까 결국은 부동산 문제야. 부동산. 이 어떻게 보면 집이 원래 아파트를 만든 거는 저렴한 주택을 공급하는 거잖아요. 그게 모든 거에 연관이 있다니까. 연관이 있다니까. 그래서 집값을 잡는 거고, 그게 아주 중요한 정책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인구도 느는 건데, 이게 엠지가 집을 못 사는 이유? 간단하잖아요. 집이 비싸. 비싸다고. 그래서 못 산다고. 아니 그러면 저 시골 가면 사면 되죠. 시골 가서 살아? 그럼 직장 못 살아. 일자리가 없는데? 돈을 벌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어렵다. 어렵다.
그 다음에 아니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원하는 집, 원하는 집을 살 수가 없다. 원하는 집이 저기 무슨 화성 저기가 아니잖아요. 서울이잖아. 서울에 그러면 강북이냐? 강남은 아니지만 강북에 무슨 뭐 저 뭐 수유리, 수유리, 수유역 뭐 편하잖아. 교통 편하잖아. 근데 아파트가 쌌어. 쌌어. 이억 막 이랬어. 일억, 이억 막 이랬어. 가능은 하잖아. 그, 그 정도면 뭐 서울이잖아. 가능했어. 근데 지금은 어떻다? 불가능하다. 아파트가 너무 비싸다. 집값은 열 배가 올랐는데 월급이 두 배 올랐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억이었어. 그러면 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집이 이억이 됐대. 그럼 월급이 사백이야. 만만하지. 만만하지. 결혼해 내일. 집은. 아유 그거 금방 사. 만만하잖아. 이게 다 무너진 거야. 이게 다 무너진 거야. 너 어디 사니? 원룸에 살아. 우리 결혼해서 원룸에서 하면 되지. 그럼 아이도 낳아야 돼. 그 불가능한 거잖아. 원룸인데 어떡하란 말이야. 이게 문제라고. 이게. 그래서 이게 땅값의 문제, 집값의 문제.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못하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혼인율 저하, 출산율 영 점 이, 뭐 일칠 뭐 난리도 아니죠 지금. 국민의 이제 국가가 아니 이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집이 비싸다. 집이 비싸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이 문제가 있는 거죠. 시, 사실은 어, 심각한 문제입니다. 심각해. 그래서 그럼 집값을 저렴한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을까? 인건비가 올랐잖아요. 뭐 건축, 아파트 짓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옛날에 있는 거야. 삼 층 아파트를, 삼 층 단독을 짓나? 아파트를 짓나? 그 안전조치가 똑같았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층 아파트인데 생각보다 공사비가 저렴한 거야. 그 다음에 어쨌든 인건비도 싸고 어쨌든 그런 안전 뭐 이런 것들이 좀 느슨했어. 느슨해. 근데 이거 자꾸 안전장치를 강화했죠. 왜? 사람들이 자꾸 현장에서 죽으니까. 자꾸 사고가 나니까. 이거를 뭔가 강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삼 층 아파트를 짓, 삼 층 단독을 짓나? 아파트 이십 층을 짓나? 공사비가 따따블이야. 왜? 안전조치 해야 돼요. 삼 층도 안전조치를 하고 난린데 지금. 그걸 과하게 해야 됩니다. 그게 맞지 사실은. 맞지. 그 전에 아파트를 저렴하게 진 거는 어쩌면 위험 부담을 안고 진 겁니다. 인부들이. 인부들이. 근데 그런 안전조치를 다 하게 돼요. 안전조치라죠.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이 이 몸에 안전장치를 해야 돼. 고리도 다 걸어야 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일하는데 능률이 안 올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건비는 비싸졌어요. 인건비는 비싸졌는데 시간은 하루에 할 일을 삼 일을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공사비는 따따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아파트는, 그러니까 고층으로 갈수록 아파트는 엄청 비싼 건축물인 거야. 외국처럼 되는 거죠. 외국은 높은 건물이 없어. 왜 없을까요?
아, 그냥 높은 삼십 층 아파트 지세요. 왜 없을까요? 공사비가 비싸. 공사비가 비싸다고. 그러니까 그냥 오 층 짓는 거야. 전 국민이. 그냥 오 층 아파트면 충분해. 어차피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잖아요. 높이 짓나 낮게 짓나 용적률은 똑같아. 뷰가 뭐 아무래도 뭐 고층 올라가 뷰가 멋있고 비싸잖아. 공사비가 비싸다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 고층 아파트를 짓는 시기가 쉽지는 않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도 저층형 주거 공급이 맞다. 맞다. 그래서 공사비를 줄이는 방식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어쨌든 이렇게 우리 때, 우리 때는 결혼하기 쉬웠죠. 집을 뭐 노력하면 뭐 오 년 안에 집을 샀어요. 오 년 안에 열심히 둘이, 둘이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오 년 안에 집을 샀다. 근데 요즘은 아예 먼 나라로 가버렸다. 먼 나라로 가버렸다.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쉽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국가적인 비난 비상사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출산율이 왜 떨어지냐? 결혼을 왜, 왜 하냐? 집값이 비싸다. 집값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한반도 오른 집값, 우리, 우리나라는 특히 그래요. 부동산 불편한 게 있는데, 좋아, 집값을 잡았어. 십억짜리 집이 막 삼억이 됐어. 그럼 나라가 부도위기가 또 와. 또 이 문제가, 악순환이 또 있는 거죠. 그래서 <coughs> 일본이 잃어버린 삼십 년 뭐 그런 식으로 간 거잖아요. 부동산이 폭락하면서. 그래서 그런 문제가 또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집값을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떻게 잡는 정책이 필요했었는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 심각합니다. 집값을 내려도 심각해. 올란 게, 오르는 것도 심각한데 이것도 내리는 것도 심각해졌어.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야. 아니 소장님 그러면요 이러면 되네. 월급을 한 달에 이천씩 주면 되죠. 아파트 공사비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못 줘, 못 줘. 아파트를 못 줘. 그, 아, 안, 아, 소장님 원하시는 거 그거 아닙니까? 아파트를 안 짓는 거. 전국에 땅콩주택을 짓는 거 아닙니까? 정답. 어쨌든 엠지세대가 집을 못 사는 이유가 뭐다? 집값이 너무 비싸다. 내가 살 수 있는 영역을 벗어났다. 그래서 포기해버렸다. 그래서 결혼도 포기하는 거죠. 무슨 아이를 낳아, 집도 없는데 무슨 미래가 있냐는 거죠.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감사합니다.